영양제 먹는 시간 알고 계신가요?
Life is upgrading.
영양제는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언제 드실지 몰라서 아무 때나 드셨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영양제 먹는 시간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비타민C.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위산이 적당히 분비되는 식후에 섭취하면 흡수가 잘 됩니다. 또한 아침에 섭취함으로써 하루 동안 항산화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비타민 D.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지방이 포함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칼슘. 칼슘은 밤에 뼈에서 재생되고 저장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다른 영양제와 함께 섭취하면 상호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마그네슘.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식사 후나 자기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오메가3. 오메가3 지방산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더 잘 되므로 식사 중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프로바이오틱스. 프로바이오틱스는 위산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공복 상태나 위산이 적게 분비되는 저녁 식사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철분. 철분은 공복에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습니다. 그러나 위장 장애를 피하기 위해 오렌지 주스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종합 비타민. 종합 비타민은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어 식사 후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고 위장에 부담을 덜 줍니다.